혹시 요즘 계단만 올라도 숨이 차고 머리가 자주 어지럽지 않으신가요? 이런 증상이 방치되면 단 삼 개월 안에 뇌경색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이십오 년간 혈관 노화를 연구해온 박사 김도현입니다. 뇌경색 환자의 칠십이 퍼센트가 전날까지 아무 증상이 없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많은 분들이 뇌경색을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무서운 병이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제가 이십오 년간 수많은 분들을 만나보며 알게 된 진실은 전혀 다릅니다. 뇌경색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병이 아니에요. 수년간 잘못된 생활 습관이 차곡차곡 쌓여서 만들어지는 결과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겁니다. 반대로 작은 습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제가 연구소에서 만난 분들 중에는 이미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이십 년 이상 늙어있던 분들도 계셨어요. 하지만 올바른 생활 습관으로 바꾸신 후 단 몇 개월 만에 혈관 탄력이 놀랍도록 개선된 사례를 수없이 봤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뇌경색에 대해 알고 있던 잘못된 상식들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겁니다. 유전이나 운명이라고 포기하고 계셨다면 큰 오산이에요. 뇌경색은 충분히 예방 가능한 질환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증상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시는데 그때는 이미 늦을 수 있어요. 뇌혈관이 칠십 퍼센트 이상 막혀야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그 전까지는 아무런 신호도 없이 조용히 진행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에 숨어있는 뇌경색 위험 신호들을 정확히 파악하고 지금 당장 바꿀 수 있는 실천법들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얼마 전 제 연구소에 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육십사 세 장영수님은 평소 건강하다고 자부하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아파트 계단을 삼 층까지 오르는데 갑자기 숨이 차고 머리가 어지럽더라고 하셨어요. 본인은 그냥 요즘 운동을 안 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가족들의 권유로 혈관 검진을 받아보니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실제 나이는 육십사 세인데 혈관 나이가 칠십팔 세로 나타났어요. 게다가 경동맥에 이미 상당한 플라크가 쌓여있는 상태였습니다. 만약 그대로 방치했다면 일 년 이내에 큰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높았어요. 다행히 장영수님은 제가 알려드린 생활습관 교정법을 철저히 실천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특정 과일 세 가지를 드시고 하루 삼십 분씩 걷기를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저녁 십일 시 이전에는 반드시 잠자리에 드는 습관도 만드셨죠. 놀라운 건 불과 두 달 후 재검사 결과였어요. 혈관 탄력이 눈에 띄게 개선됐고 플라크 진행도 멈춘 상태였습니다. 본인도 머리가 훨씬 맑아지고 계단 오르기가 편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뇌경색은 절대 하루아침에 생기는 병이 아니에요. 수년간 잘못된 습관이 쌓여 만들어지는 결과죠. 하지만 반대로 작은 습관 교정만으로도 충분히 되돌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뇌혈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의 식습관과 생활 패턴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뇌경색과 직접 연결되는 위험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뇌경색을 부르는 생활 습관 다섯 가지. 여러분이 매일 하는 습관 중에서 뇌혈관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대부분 자신도 모르게 위험한 패턴을 반복하고 계시거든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칼로리 위주의 식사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수록 입맛이 없어져서 기름지고 단 음식을 더 찾게 되시죠. 하지만 이런 음식들이 혈관 염증을 빠르게 키워요. 서울대 보건대학원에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에서 고열량 식습관을 가진 그룹은 뇌혈관 협착 위험이 이 점 삼 배나 높았습니다. 제가 만난 육십칠 세 김명희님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평소 튀김 요리를 정말 좋아하셔서 거의 매일 드셨어요. 치킨, 돈가스, 생선 튀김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드시더라고요. 그런데 건강검진에서 엠알아이를 찍어보니 이미 미세한 뇌경색 흔적이 여러 곳에서 발견됐습니다. 이런 식습관을 바꾸려면 한 끼의 기름진 음식은 손바닥 크기 이내로 줄이시고요. 채소와 과일 비중을 절반 이상으로 늘려보세요. 다만 무조건 굽는 방식은 오히려 혈관을 약화시킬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해요. 여러분은 평소 식사에서 채소와 과일 비중이 얼마나 되시나요? 두 번째는 흡연과 음주 습관이에요. 이 부분은 정말 심각합니다. 담배 한 개비만 피워도 혈관이 삼십 분 이상 수축된 상태로 유지돼요. 미국 심장협회 자료를 보면 흡연자는 뇌경색 발생률이 비흡연자보다 무려 사 배나 높습니다.
육십이 세 박정호님은 하루에 반갑 정도 담배를 피우셨어요. 삼십 년 넘게 계속된 습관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왼쪽 팔에 힘이 빠지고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이 나타났어요. 응급실로 달려가 보니 혈관 협착이 심해져서 응급치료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금연은 첫 주만 넘기면 재발 확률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어요. 술은 주 이 회 이하 열두 잔 수준을 권해드립니다. 금단 증상이 두려우시면 보조제를 활용하시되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라요. 혹시 지금도 하루에 몇 개비 정도 피우고 계신가요? 세 번째는 불규칙한 수면 패턴입니다. 밤 십일 시 이후에 주무시면 뇌혈관 회복 시간을 빼앗기게 돼요. 한국수면학회 보고서에 따르면 육 시간 이하로 주무시는 분들은 뇌경색 위험이 일 점 칠 배 증가했습니다. 칠십 세 이은자님은 젊은 시절부터 야간 근무를 하셨어요. 은퇴 후에도 그 습관이 남아서 새벽 이십삼 시에 주무시고 오전 늦게 일어나는 패턴이 계속됐죠. 검사를 해보니 혈관 경화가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어요. 수면 패턴이 무너지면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계속 분비돼 혈관 벽을 손상시킨 거였습니다. 밤 십일 시 전에 잠자리에 들고 최소 칠 시간은 주무셔야 해요. 낮잠은 삼십 분 이내가 적당합니다. 너무 오래 주무시면 오히려 밤잠을 방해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 보통 몇 시에 주무시나요? 네 번째는 운동 부족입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혈액순환이 정체되면서 혈전이 잘 생겨요. 세계보건기구는 하루 삼십 분 걷기만으로도 뇌혈관 질환 사망률이 이십 퍼센트 감소한다고 밝혔습니다. 육십오 세 윤상우님은 은퇴 전까지는 현장 일을 하셔서 활동량이 많으셨어요. 그런데 은퇴 후 집에서만 지내시니까 하루 종일 앉아 계시는 시간이 늘어났죠. 그러자 혈압이 급상승하고 어지럼증이 심해지기 시작했어요. 다리 혈관에서도 혈전 위험 신호가 나타났습니다. 하루 삼십 분 빠른 걸음으로 걷기부터 시작해보세요. 다만 갑작스러운 고강도 운동은 오히려 위험할 수 있으니까 천천히 강도를 높여가시는 게 좋아요. 평소 어떤 운동을 가장 자주 하시나요? 다섯 번째는 만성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 호르몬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염증을 촉진합니다. 일본 도쿄대 연구팀은 만성 스트레스가 뇌혈관 협착을 직접적으로 촉진한다는 사실을 입증했어요. 육십구 세 최경자님은 치매에 걸린 남편을 혼자서 돌보시느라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계셨어요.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고 하루 종일 긴장 상태가 계속됐죠. 그러다 보니 두통과 불면증이 심해지고 급기야 경동맥 협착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하루 십 분이라도 명상이나 가벼운 호흡 운동으로 긴장을 풀어보세요. 억지로 참는 건 해결책이 아니에요. 감정을 표현하고 누군가와 나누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고 계신가요? 이제 이렇게 위험한 습관들을 알았다면 반대로 뇌경색을 예방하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아봐야겠죠. 뇌경색을 예방하는 생활 실천법 완전 정리. 위험 요소들을 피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적극적으로 뇌혈관을 보호하고 회복시키는 방법들을 실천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릴 것은 세 가지 특별한 과일이에요. 오디, 블루베리, 석류인데요. 각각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오디는 혈관 청소 효과가 뛰어나고요. 블루베리는 뇌세포를 직접 보호하며 석류는 혈관 벽에 쌓인 플라크 형성을 억제해줘요. 제가 연구소에서 직접 확인한 결과인데요. 이 세 가지 과일을 꾸준히 드신 분들은 세 개월 후 혈관 탄력도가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개선됐어요. 아침에는 오디와 블루베리로 스무디를 만들어 드시고, 점심에는 석류 주스를, 저녁에는 블루베리를 간식으로 드시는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다만 당뇨나 신장 질환이 있으시거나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시라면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해요. 오늘 저녁 장 볼 때 세 가지 과일을 담아보실 건가요? 두 번째는 올바른 수분 섭취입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물 두 잔을 드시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밤사이 탈수된 상태에서 혈액 점도가 높아지는데 이때 물을 마시면 혈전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거든요. 한양대 의과대학 연구 결과를 보면 아침 공복에 물 오백 밀리리터를 마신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뇌경색 발생률이 사십 퍼센트 낮았어요. 신장 질환이 있으시다면 섭취량을 조절하시고요. 평소에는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습니다. 평소 하루에 물을 몇 잔 정도 드시나요? 세 번째는 걷기 습관인데요. 이게 정말 최고의 뇌 운동이에요. 뇌는 혈류량에 따라 산소 공급을 받기 때문에 규칙적인 걷기만큼 좋은 게 없어요. 하루 삼십 분, 주 오 일만 꾸준히 걸어도 뇌혈류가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합니다. 걸을 때는 평상시보다 약간 빠른 속도로 걸으시는 게 좋아요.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강도면 적당합니다. 무릎 관절이 약하신 분들은 오르막길보다 평지에서 걷기를 권해드려요. 오늘 하루 몇 분이나 걸으셨나요? 네 번째는 숙면 환경 만들기예요. 수면 중에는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손상된 혈관을 회복시켜줍니다. 특히 밤 십일 시부터 새벽 삼 시 사이가 가장 중요한 회복 시간이에요. 잠자리에 들기 삼십 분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끄시고요. 카페인 음료도 오후 육 시 이후에는 드시지 마세요. 침실 온도는 천팔백이십 도 정도로 시원하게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 숙면은 잘 이루어지고 계신가요?
다섯 번째는 정기 검진의 중요성이에요. 무증상 뇌혈관 협착 환자가 육십 대 이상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발견되고 있어요. 특별한 증상이 없어도 일 년에 한 번은 경동맥 초음파나 혈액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라요. 검사를 통해 혈관 상태를 미리 파악하면 더 적극적인 관리가 가능해요. 특히 가족력이 있으시거나 고혈압, 당뇨가 있으시다면 더욱 신경 쓰셔야 합니다. 올해 뇌혈관 검진 받아보셨나요? 여섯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법이에요. 명상이나 요가 같은 전문적인 방법도 좋지만 더 간단한 방법들도 있어요. 하루 십 분이라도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시거나 식물을 키우시거나 반려동물과 시간을 보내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중요한 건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것이에요. 어떤 분들은 요리를, 어떤 분들은 독서를 좋아하시죠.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꾸준히 실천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는 사회적 관계 유지예요. 외로움과 고립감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켜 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미쳐요. 가족, 친구들과 정기적으로 만나시고 지역사회 활동에도 참여해보세요. 노인 대학이나 복지관 프로그램, 종교 활동 등을 통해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관계가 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오늘 배운 내용들을 어떻게 실천에 옮길지 구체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뇌경색이 갑자기 찾아오는 무서운 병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상식, 즉 뇌경색은 유전이거나 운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이런 생각으로 포기하시면 예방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올바른 사실은 이거예요. 뇌경색은 충분히 예방 가능한 질환이고 이미 진행된 혈관 손상도 적절한 관리를 통해 상당 부분 회복할 수 있어요. 제가 연구소에서 만난 수많은 분들이 혈관 나이를 십 년, 이십 년도 되돌린 사례들을 직접 봤거든요. 잘못 관리했을 때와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차이는 정말 극명해요. 잘못 관리하시면 기억력이 점점 떨어지고 심한 경우 반신마비나 언어장애까지 올 수 있어요. 가장 무서운 건 생명까지 위협받을 수 있다는 점이죠. 가족들에게 짐이 되는 것도 두렵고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시면 완전히 다른 삶이 펼쳐져요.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져요. 몸의 활력이 되살아나면서 하루하루가 즐거워지죠. 가족들과의 관계도 훨씬 풍요로워지고 취미 활동이나 여행도 자유롭게 즐길 수 있게 돼요. 제가 만난 칠십이 세 정미숙님은 혈관 관리를 시작한 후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전에는 이름이 잘 기억나지 않아서 사람 만나기가 부담스러웠는데 지금은 기억력이 좋아져서 손자, 손녀들과 대화하는 것이 정말 즐겁다고요. 육십오 세 김철수님은 혈관 나이가 이십 년 젊어진 후 등산을 다시 시작하셨어요.
은퇴 후 무기력했던 생활이 완전히 바뀌면서 매주 새로운 산을 정복하는 재미에 푹 빠지셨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변화는 거창한 것에서 시작되지 않아요. 작은 습관 하나하나의 변화가 모여서 만들어지는 결과예요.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릴게요. 오늘 장 보러 가실 때 오디, 블루베리, 석류를 꼭 담아오세요. 이 세 가지 과일이 여러분 뇌혈관을 지키는 출발점이 될 겁니다. 내일 아침부터는 물 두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고요. 저녁에는 삼십 분이라도 밖으로 나가서 걸어보세요. 작은 실천이지만 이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혈관은 변화를 시작할 거예요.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습관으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구체적인 내용을 준비했어요. 혈관 건강을 망치는 생활 속 음식 세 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고 드시는 음식 중에도 혈관에는 독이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혈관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 하루아침에 망가지는 것도 아니에요. 매일 조금씩 쌓아가는 노력이 오 년, 십 년 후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갈 거예요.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나이가 들었다고 이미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예요. 건강한 뇌혈관으로 활기찬 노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실 첫 번째 습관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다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동기가 될 거예요.